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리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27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중심으로 어제에 이어서 로마로 가는 항해 중 있었던 일들 두 번째 말씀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확인하였듯이 바울이 탄 배는 시작부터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같은 항해 시작의 위기를 인하여 바울이 더 큰 위험을 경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바울이 이 같은 경고를 한 것에 대해 이후의 내용을 보며 확인할 것이지만 항해를 책임진 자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이 항해하는 자, 어떤 어부나 또 선장, 뱃사람 같은 그런 전문적인 지식, 체험이 없기 때문에 뱃사람은 아니기에 당연히 뱃사람들의 말을 듣게 되어지겠죠. 그런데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 때문에 더 큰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들어진 그 계획하심 속에 있는 것들입니다. 바로 로마 선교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 가운데 섭리하시는 과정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의 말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11절입니다. 백부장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는 세상 사람들이 주의 종의 말을 무시하고 세상의 지식과 권력자들 또는 힘 있는 자들, 지식 있는 자들의 말을 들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 본문 중 뭐뭐보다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뭐뭐 쪽에를 의미하는 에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 선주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거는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전문가의 말을 듣지 누가 일개 목사의 말을 듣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 26절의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사람들은 성령과 진리의 감동을 받아 말하는 하나님의 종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세상에서 소위 성공하거나 잘 안다고 스스로 공언하는 전문가들의 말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은 주의 종의 말을 들음이 성도의 합당한 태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올바른 주의 종을 의미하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남풍이 불므로 사람들이 뜻을 이룬 줄 알았다. 13절의 말씀 보니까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이는 주의 종의 말을 듣지 않고도 일시적으로 형통할 수 있음을 나타내 줍니다. 본문 중 이룬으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크라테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붙잡다, 취하다 등을 의미합니다. 현실이 자기들 뜻대로 완전히 손에 쥘 정도로 확실하게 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아, 성공했다. 아, 결국에는 이루었다. 내가 교회를 안 가도, 말씀을 듣지 않아도, 예수를 내가 믿지 않아도 난 얼마든지 내 힘으로 성공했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서 1장 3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도 즉시 그 불순종을 하였지만 뭐예요? 배가 눈앞에 놓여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야, 이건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갈 수 있구나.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들도 이처럼 일시적으로 형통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얼마 안 되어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났다. 14절에 보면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이는 주의 종의 말을 듣지 아니한 자들은 큰 환난을 만나게 됨을 뜻합니다. 본문 중에 광풍에서 광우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티포니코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사나운, 흉폭한 등의 의미를 갖습니다. 요나서 1장 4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요나는 일시적으로 자신의 길이 내 뜻대로 열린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할 때 잘 될 거라 여기는 가운데 거기에 임한 무시무시한 바람을 만난 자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불순종의 궁극적인 결과는 이렇게 비극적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느냐? 그것이 우리 인생의 성패와 존폐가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실한 하나님의 종의 인도를 결코 외면하지 말고 순종함이 형통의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것을 우리의 인생의 가장 기본 반석으로 삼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기업, 우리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기본 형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의 그 말을 듣지 아니하면 결국 비극적인 결말을 맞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세상의 지식과 권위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또한 어떤 문화와 문명을 그 이상을 뛰어넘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맹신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그 인도를 받아 누구보다 더욱더 형통함의 역사함의 그 길을 걷는 주님의 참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고난과 고통 있다 하더라도 늘 날마다 형통함의 그 길이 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